여기 한강다리에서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면 저는 가끔 꿈을 꾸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불과 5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북한 보위부 간부였습니다. 동무들을 감시하고 반동분자들을 색출하며 김정은 동지에 대한 충성을 맹세했던 사람이었죠. 그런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게 아직도 믿기지 않습니다. 아빠, 내가 왜 병원에 가야 해요? 2019년 어느 날 12살이던 제 딸이 물었던 그 순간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그날 저는 보위부 내부 문건에서 특수 유전자 실험 대상자 명단을 보았고 거기엔 제 딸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북한에서는 매년 수백 명의 아이들이 건강검진이라는 명목으로 사라집니다. 부모들은 당에서 특별 교육을 시킨다고 믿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들이 어디로 가는지, 무슨 일을 당하는지를. 보위부 간부로서 저는 체제의 가장 어두운 비밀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정치범 수용소에서 벌어지는 생체 실험, 화학무기 개발을 위한 인체 실험, 그리고 김씨 일가의 장수를 위한 젊은 피수혈. 이 모든 걸 묵인하고 협조했던 제가, 제 딸이 그 명단에 오른 순간 모든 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아직도 북한에는 수백만의 부모들이 자녀를 지킬 수 없는 공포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보시면 북한 체제가 얼마나 잔인한지, 그리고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제 이야기는 평양의 화려한 아파트에서 시작됩니다. 보위부 간부의 특권을 누리며 살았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2015년 평양 중구역의 특각 아파트. 저희 집은 43평 규모의 넓은 공간에 수입 가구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거실 정중앙 벽에는 백두산 혈통의 초상화가 걸려 있었고 매일 아침 그 앞에서 가족이 모여 인사를 올렸죠. 위대한 수령님, 오늘도 당신의 은덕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보위부 과장이었던 저는 북한 사회에서 상위 0.01%에 속했습니다. 일반 주민들이 하루 배급으로 옥수수 300g을 받을 때 저희 가족은 쌀밥에 고기 반찬을 매일 먹었습니다. 딸 은미는 평양제일중학교에 다녔고 아내는 당 간부 부인들만 출입하는 특별상점에서 장을 봤죠. 아빠, 오늘 학교에서 미국 놈들이 얼마나 나쁜지 배웠어요. 우리나라를 침략하려고 한대요. 저녁 식탁에서 은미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죠. 하지만 속으로는 씁쓸했습니다. 제가 보위부에서 다루는 문건들엔 다른 진실이 있었으니까요. 매일 아침 8시, 저는 검은색 벤츠를 타고 보위부 청사로 출근했습니다. 제 임무는 주민들의 사상 동향을 감시하고 반체제 인물을 색출하는 것이었습니다. 책상 위엔 매일 수십 건의 신고 파일이 쌓였죠. 김 동무가 집에서 한국 드라마를 봤다고 합니다. 박 동무 가족이 중국에서 들어온 라디오를 숨기고 있습니다. 이 동무가 수령님 초상화에 먼지가 쌓였다는 이유로 하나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파괴할 수 있는 문건들이었습니다. 저는 도장을 찍었고 그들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갔습니다. 당시엔 그게 국가를 위한 일이라고 믿었죠. 보위부 내부에선 일반인들이 모르는 정보들이 공유됐습니다. 김정은 동지의 스위스 유학 시절 사진, 중국의 실제 발전상, 한국의 경제 규모. 하지만 우리는 침묵했습니다. 진실을 아는 것과 그것을 말하는 것은 다른 문제였으니까요. 어느 날 동료 최 과장이 조용히 제게 물었습니다. 김 과장 동무, 우리가 하는 일이 정말 옳은 걸까? 저는 주변을 살피며 그의 입을 막았습니다. 그런 질문 자체가 반역이었으니까요. 이틀 후 최 과장은 반당 반혁명 종파분자로 체포됐습니다. 그의 가족도 함께 사라졌죠. 저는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특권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은미의 미래, 아내의 안전, 그리고 저 자신의 생존. 모든 게 체제에 대한 충성에 달려 있었으니까요. 그러던 2019년 4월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보위부 특별회의실에서 극비 문건을 받았는데 거기엔 상상도 못할 내용이 들어있었습니다. 2019년 4월 15일 오전 11시 보위부 3층 특별회의실에 부장 직속 간부 5명만 소집됐습니다. 회의실 문은 이중으로 잠겼고 창문엔 두꺼운 커튼이 쳐졌죠. 책상 위엔 붉은 도장이 찍힌 극비 문건이 놓여 있었습니다. 동무들, 오늘 회의 내용은 절대 외부로 새어나가선 안 됩니다. 가족에게도 마찬가지요. 부장이 문건을 펼쳤습니다. 11호 특별연구소 제3차 실험 대상자 선발 명단이라는 제목이 보였죠. 저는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11호 연구소. 함경북도 청진 외곽 지하 벙커에 위치한 극비시설입니다. 표면상으론 의학연구소지만 실제론 생화학 무기와 인체 실험을 하는 곳이었죠. 김씨 일가의 불로장생을 위한 연구도 거기서 진행됐습니다. 이번엔 12세에서 15세 사이 여자아이들 100명을 선발합니다. 건강하고 유전적으로 우수한 개체들이어야 합니다. 부장이 명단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평양시 중구역, 대동강구역, 모란봉구역, 지역별로 정리된 이름들이 계속됐죠. 그리고 평양제1중학교 이은미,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제 딸의 이름이었습니다. 손이 떨리기 시작했지만 티를 낼 순 없었죠. 보위부 간부가 동요한다는 건 곧 의심받는다는 의미였으니까요. 선발된 아이들은 5월 1일부로 특별 영재 교육이라는 명목으로 차출됩니다. 부모들에겐 평양과학기술대학 부설 영재원에서 1년간 교육받는다고 통보하세요. 거짓말이었습니다. 그 아이들은 영재원이 아닌 11호 연구소로 갈 것이고 대부분은 돌아오지 못할 겁니다. 지난해 선발됐던 아이들 중 살아 돌아온 건 10명도 안 됐으니까요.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온 저는 화장실로 달려가 구토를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묵인하고 협조했던 일들이 이제 제 딸에게 닥친 것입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은미가 웃으며 저를 맞이했습니다. 아빠, 오늘 학교에서 상장 받았어요. 충성도 평가에서 1등 했대요. 아이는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 놓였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딸을 안았죠. 그 작은 몸이 떨리는 걸 느끼며 처음으로 확실하게 깨달았습니다. 이 체제는 틀렸다고, 우리 수령님도 당도 모두 거짓이라고. 다음 날 저는 동료 박 과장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박 동무, 혹시 작년에 영재원 갔다던 딸은 잘 지내나? 박 과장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주변을 살피더니 작은 목소리로 말했죠. 김 동무, 그 얘기는 하지 마시오. 제발. 그의 눈엔 공포가 가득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은미를 구해야 한다고. 체제와 맞서 싸울 순 없지만 최소한 도망칠 순 있을 거라고. 2019년 4월 23일 보위부 복도에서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박 과장이었습니다. 그는 벽에 기대어 흐느끼고 있었죠. 손엔 하얀 봉투가 들려 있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알았습니다. 그 봉투 안에 무엇이 들었는지를. 박 동무, 김 과장, 우리 수진이가, 우리 수진이가 죽었소. 봉투 안엔 실험 중 사고사라는 짧은 통지서와 유골함 수령증이 들어있었습니다. 작년 5월에 영재원으로 떠났던 그의 딸 14살 박수진의 마지막이었죠. 사고사라니. 거짓말이야. 내 딸을 죽인 거야. 저 악마들이. 박 과장의 절규가 복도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황급히 그의 입을 막고 빈 회의실로 끌고 들어갔죠. 박 동무, 제발 이러시면 안 됩니다. 가족들까지 위험해집니다. 김 과장, 당신도 알잖소. 11호 연구소가 뭘 하는 곳인지, 우리 애들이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하는지. 그는 주머니에서 구겨진 종이를 꺼냈습니다. 수진이가 보낸 마지막 편지였죠. 떨리는 손으로 펼쳐진 편지엔 삐뚤빼뚤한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아빠, 여기서 매일 주사를 맞아요. 머리가 너무 아프고 토하는 애들이 많아요. 어제는 옆방 언니가 쓰러져서 안 일어났어요. 무서워요. 집에 가고 싶어요. 편지를 읽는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한 달 뒤면 은미도 저곳으로 끌려갈 것이고 이런 편지를 보낼지도 모릅니다. 아니, 편지조차 보내지 못할지도. 김 과장, 당신 딸도 명단에 있다고 들었소. 박 과장이 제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소. 도망쳐야 해요. 이 지옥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 순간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보위부 감찰과 요원 3명이 들어왔죠. 박철수 동무, 반당 반혁명 선동죄로 체포한다. 박 과장이 끌려가면서 제게 마지막으로 외쳤습니다. 김 과장, 은미를 구하시오. 늦기 전에. 사흘 후 박 과장 가족 전체가 정치범 수용소로 이송됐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내와 남은 아들까지 모두 연좌제로 끌려간 것이죠. 그날 밤 저는 보위부 자료실에 몰래 들어가 11호 연구소 관련 문건들을 찾았습니다. 실험 기록, 사망자 명단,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죠. 제4차 실험 대상자 중 생존율 목표 10%, 100명 중 10명만 살아남으면 성공이라는 뜻이었습니다. 나머지 90명은 처음부터 죽일 계획이었던 겁니다. 문건 마지막 페이지엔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의 만수무강을 위해 젊은 피의 희생은 불가피하다. 선발된 개체들의 혈액과 장기는 최고 지도부 의료진에 제공된다. 우리 딸들이 수령의 수명 연장을 위한 부품으로 쓰인다는 거였습니다. 2019년 4월 28일 은미 차출까지 딱 사흘 남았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박 과장처럼 저항하다 온 가족이 죽는 것보단 목숨을 걸고 탈출하는 게 낫다고.
2019년 4월 29일 새벽 2시, 저는 화장실에 간다는 핑계로 집을 나섰습니다. 평양 모란봉구역 뒷골목, 폐쇄된 배급소 건물 뒤편, 그곳에서 한 남자가 담배를 피우며 서 있었죠. 압록강 물이 차갑다고 들었소. 제가 먼저 암호를 말했습니다. 남자가 담배를 버리며 답했죠. 5월이 되면 조금 따뜻해진다오. 브로커 최 씨였습니다. 보위부 내부에서도 소문으로만 듣던 인물이죠. 탈북 성공률이 80%가 넘는다고 했습니다. 가족이 몇 명이요? 셋입니다. 저와 아내, 12살 딸, 아이가 있으면 위험합니다. 울거나 떠들면 우리 딸은 똑똑합니다. 문제 없을 겁니다. 최 씨는 저를 위아래로 훑어봤습니다. 보위부 간부, 당신 같은 사람은 처음이오. 진짜 각오가 되어 있소? 딸이 죽는 걸 보느니 차라리 총에 맞겠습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작은 쪽지를 건넸죠. 4월 30일 밤 11시 평성시 외곽 폐공장. 한 가족당 중국 돈 3천 위안. 실패하면 우린 서로 모르는 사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몇 번이나 뒤를 돌아봤습니다. 보위부 감시조가 따라붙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식은땀이 흘렀죠. 아침 평소처럼 출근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게 연극이었죠. 충성 맹세도 동료들과의 대화도 모두 가짜였습니다. 김 과장, 내일 은미가 영재원 가는 날이지? 상관이 묻자 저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네, 영광입니다. 딸이 수령님께 봉사할 기회를 얻었으니 속으로는 비명을 지르고 있었지만 얼굴은 자랑스러운 아버지를 연기했죠. 그날 오후 저는 극비 자료실에서 가짜 여행증명서를 만들었습니다. 보위부 직인을 훔쳐 찍고 평성 친척 방문이라고 적었죠. 만약 들키면 즉결 처형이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진실을 털어놨습니다. 여보, 은미가 내일 가는 곳은 영재원이 아니야. 인체 실험을 하는 곳이야. 아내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라고요? 오늘 밤 떠난다. 중국으로, 남한으로 가는 거야. 당신 미쳤어요? 우리가 어떻게? 여기 있으면 은미는 죽어. 박 과장 딸처럼. 아내는 은미를 바라봤습니다. 거실에서 숙제를 하고 있는 우리 딸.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를 보며 아내도 결심한 듯 했죠. 필요한 것만 챙겨. 귀중품은 두고 가. 의심받으면 안 돼. 우리는 평소처럼 저녁을 먹었습니다. 은미가 물었죠. 아빠, 내일 영재원 가면 언제 집에 와요?
응, 은미야, 사실 우리 내일 여행을 갈 거야. 여행이요? 어디로? 아주 멀고 자유로운 곳으로. 밤 10시, 우리는 조용히 집을 나섰습니다. 단 하나의 가방만 들고 현관문을 닫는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다시는 이곳으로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평성으로 가는 야간 버스를 탔습니다. 검문소마다 가슴이 철렁했지만 보위부 신분증은 어디서나 통했죠. 폐공장에 도착했을 때 이미 6가족이 모여 있었습니다. 모두의 눈엔 같은 감정이 담겨 있었죠. 공포, 그리고 희망. 2019년 5월 1일 새벽 1시, 트럭 짐칸에 20명이 숨어 있었습니다. 숨소리조차 죽인 채 어둠 속을 달렸죠. 평성에서 혜산까지 8시간, 검문소를 피해 산길로 돌아가는 긴 여정이었습니다. 아빠, 숨이 막혀요. 은미가 속삭였습니다. 저는 딸을 꼭 안으며 귓속 말했죠. 조금만 참아. 곧 자유로운 곳에 갈 거야. 새벽 3시, 트럭이 멈췄습니다. 국경에서 5km 떨어진 산속이었죠. 브로커가 손짓으로 따라오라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걸어야 했습니다. 산길은 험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나뭇가지에 걸리고 돌부리에 넘어졌죠. 은미는 힘들어했지만 소리 하나 내지 않았습니다. 똑똑한 아이는 지금이 얼마나 위험한 순간인지 알고 있었던 겁니다. 4시 30분, 드디어 압록강이 보였습니다. 저기 보이는 불빛이 중국이요. 강폭은 150m, 물은 허리까지 차오를 거요. 브로커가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알고 있었죠. 진짜 위험은 물이 아니라 국경수비대였습니다. 지금부터 3명씩 건넌다. 절대 뛰지 마시오. 물소리가 나면 즉시 발각됩니다. 첫 번째 조가 물에 들어갔습니다. 달빛에 비친 그들의 실루엣이 천천히 강을 건넜죠. 무사히 건너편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차례였습니다. 저와 아내, 은미, 물에 발을 담그자 온몸이 얼어붙을 것 같았습니다. 5월인데도 강물은 얼음장 같았죠. 은미야, 아빠 등에 업혀 딸을 업고 한 걸음씩 나아갔습니다. 물은 점점 깊어졌고 허리까지 차올랐죠. 강 한가운데쯤 왔을 때였습니다. 탕, 탕, 총성이 울렸습니다. 불이야, 탈북자다. 서치라이트가 켜졌습니다. 강력한 빛이 강을 훑기 시작했죠. 빨리 뛰어! 브로커가 소리쳤습니다. 더 이상 조용히 갈 이유가 없었죠. 우리는 미친 듯이 강을 건넜습니다. 물이 튀고 숨이 막혔습니다. 타다다다 자동소 총소리가 연발로 울렸습니다. 총알이 물 위로 튀었죠. 뒤에서 누군가의 비명이 들렸습니다. 돌아볼 여유는 없었습니다.
엄마, 은미가 울부짖었습니다. 아내가 물에 빠진 겁니다. 저는 딸을 업은 채로 아내의 손을 잡아 끌었죠. 일어나, 빨리. 기적적으로 강둑에 도착했습니다. 중국 땅이었죠. 하지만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중국 공안도 탈북자를 잡으면 북송시키니까요. 따라와, 빨리. 중국 쪽 브로커가 우릴 이끌었습니다. 숲속으로 30분을 더 뛰었죠. 드디어 대기하고 있던 승합차가 보였습니다. 차에 올라타고서야 우리 가족이 모두 무사한 걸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기뻐할 수 없었죠. 우리와 함께 출발했던 20명 중 15명만 차에 있었으니까요. 나머지는 어떻게 됐습니까? 묻지 마시오. 살아남은 것만으로 감사하시오. 브로커의 차가운 대답이었습니다. 은미가 제 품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젖은 옷에서 물이 뚝뚝 떨어졌죠. 아내는 멍하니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국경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죠. 중국에서 동남아를 거쳐 한국까지 진짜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중국 연길시 외곽의 낡은 창고. 우리는 20일 동안 햇빛 한번 제대로 보지 못했습니다. 창문은 신문지로 가려져 있었고 밖으로 나가는 건 절대 금지였죠. 화장실도 양동이로 해결해야 했습니다. 엄마, 밖에 나가고 싶어요. 은미가 하루에도 몇 번씩 말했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중국 공안에 잡히면 북송이었고 북송은 곧 공개 처형을 의미했으니까요. 브로커가 가끔 음식을 가져다 줬습니다. 라면, 빵, 물, 최소한의 것들 뿐이었죠. 그는 우리에게 추가 요구를 했습니다. 한국까지 가려면 1인당 5천 위안이 더 필요하오. 처음 약속과 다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나가시오. 공안에 신고하겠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아내의 결혼 반지, 제 시계, 모든 걸 팔았죠. 그래도 부족했습니다. 어느 날 밤 갑자기 문이 열렸습니다. 공안이다, 일어서. 심장이 멈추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브로커였죠. 그가 씩 웃으며 말했습니다. 긴장했소? 이제 출발한다. 쿤밍까지 기차로 3일. 절대 조선말 쓰지 마시오. 우리는 중국인으로 위장했습니다. 가짜 신분증, 중국 옷, 모자로 얼굴을 가렸죠. 기차역은 공안들로 가득했습니다. 신분증, 검문이 시작됐습니다. 제 차례가 왔을 때 손이 떨려 신분증을 떨어뜨렸죠. 조선족이요? 공안이 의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배운 대로 중국어로 답했습니다. 아니요, 연길 사람입니다. 다행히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기차 안에서도 긴장을 놓을 수 없었죠.
은미가 잠꼬대라도 한국말로 하면 끝이었으니까요. 쿤밍에 도착한 후 우리는 또 다른 차를 탔습니다. 라오스 국경까지 12시간, 산길을 돌고 돌아 국경 근처 마을에 도착했죠. 여기서 메콩강을 건넌다. 라오스 거쳐 태국 가면 한국 대사관이 있소. 메콩강은 압록강보다 넓었습니다. 작은 배에 10명이 탔죠. 배가 기울어질 것 같았습니다. 엄마, 무서워요. 은미가 울먹였습니다. 저도 무서웠습니다. 수영도 못하는데 배가 뒤집히면 끝이었으니까요. 라오스에서 이틀, 태국 국경을 넘어 또 사흘, 정글을 헤매고 뱀과 벌레에 시달렸습니다. 아내는 탈진해서 쓰러졌고 은미는 고열에 시달렸죠. 포기하지 마. 조금만 더 가면 돼. 서로를 부축하며 걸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2019년 6월 15일 방콕 한국 대사관. 대사관 문 앞에 서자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6주간의 도피가 끝난 겁니다. 저희는 북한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도와주세요. 직원이 우리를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보위부 간부였던 제가 딸 앞에서 어른답지 못하게 흐느꼈죠. 이제 안전합니다. 한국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아내도 은미도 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시험이 기다리고 있었죠. 한국 정부의 조사, 그리고 새로운 삶에 대한 두려움. 2019년 7월 5일 인천국제공항. 비행기에서 내려 입국장으로 걸어가는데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라는 문구가 보였습니다. 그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죠. 정말 살았구나. 우리가 자유의 땅에 왔구나. 하지만 바로 자유를 누릴 순 없었습니다. 국정원 조사가 기다리고 있었죠. 두 달간 하나원에서 조사와 교육을 받았습니다. 북한 보위부 간부였다고요? 왜 탈북했습니까? 딸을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인체실험 대상자 명단에 조사관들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11호 연구소에 대한 제 증언은 곧 언론에도 알려졌죠. 9월 드디어 사회로 나왔습니다. 정부에서 제공한 임대아파트, 정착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은미의 병원 검진이었습니다. 따님이 영양실조와 스트레스로 많이 약해져 있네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한국에선 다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의사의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할 의료 서비스를 무료로 받을 수 있다니. 은미는 한국 학교에 적응하느라 힘들어했습니다. 아빠, 여기 애들은 왜 선생님한테 대들어요?
북한에선 상상도 못할 일인데. 은미야, 여기선 자기 생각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어. 그게 민주주의야. 처음 마트에 갔을 때의 충격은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끝없이 쌓인 음식들, 자유롭게 고를 수 있는 물건들. 북한에선 배급소에서 주는 대로 받았는데, 여보, 이게 다 진짜야? 우리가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거야? 아내가 울면서 물었습니다. 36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선택의 자유였으니까요. 가장 놀랐던 건 선거였습니다. 투표하러 가시나요? 이웃이 물었을 때 저는 당황했습니다. 북한에선 100% 찬성만 가능했는데 여기선 반대표도 던질 수 있다고요? 저도 투표할 수 있나요? 탈북자인데. 당연하죠. 대한민국 국민이잖아요. 국민, 그 단어가 가슴을 울렸습니다. 노예가 아닌 국민으로 인정받는다는 것. 일자리를 구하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보위부 간부 경력은 한국에서 아무 쓸모가 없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경비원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탈북민 지원센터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2024년 현재 은미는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아빠, 저 의사가 되고 싶어요. 북한 아이들을 돕고 싶어요. 딸의 꿈을 들으며 저는 우리의 선택이 옳았다는 걸 확신했습니다. 가끔 북한에 두고 온 사람들이 생각납니다. 박 과장 가족은 어떻게 됐을까? 11호 연구소의 아이들은. 하지만 죄책감에 빠져 있을 순 없죠. 살아남은 자의 의무는 증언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한강다리를 걸으며 생각합니다. 자유란 무엇인가? 그건 바로 내 딸이 실험 대상이 되지 않을 권리, 내 생각을 말할 권리, 내일을 선택할 권리입니다. 북한 동포들에게 전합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자유는 목숨을 걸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